만만치 않은 세상, 마음을 어루만지고 정신을 가다듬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마인드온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제 옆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일준 선생님 함께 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 선생님 오늘의 픽 가짜뉴스로 꼽아주셨습니다.
네.
네.
사실 가짜뉴스라는 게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많이 문제가 되고 있고 가짜뉴스로 인한 폐해도 많이 지적이 되고 있어서 어, 좀 한번 다루고 우리가 왜 가짜뉴스가 자꾸 확대 재생산되고 여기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음, 네. 이 가짜뉴스. 자, 뉴스의 형식을 빌려서 유포되는 허위 사실 그리고 거짓 정보를 말하는데요. 이게 뭐 정치 문제도 그렇고 최근에 코로나십구 감염 관련해서도 그렇고 다양하고 또 중요한 분야에서 틀린 정보들이 어, 교묘하게 버무려져서 잘못된 인식으로 퍼져나가곤 합니다. 자, 사람들은 왜 이런 가짜 뉴스에 낚이는 건지 오늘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자, 먼저 최근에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 좀 짚어주시겠습니까?
최근에 또 그런 사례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말씀해 주셨듯이 코로나십구 관련해서도 가짜 뉴스들이 좀 많이 퍼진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고요.
네. 음, 네.
또 뭐 정치는 항상 이 문제와 뗄 수 없을 것 같고요.
음,
또 최근에 인터넷에서 좀 가장 이슈 중에 하나인 그 한강에서 제 의대생이 이제 그 주검으로 발견이 됐고 그거와 관련해서 너무나 많은 가짜 뉴스들이 확대 재생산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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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좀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갖고 있어요, 가짜뉴스들이. 지금 이 밖에 좀 가짜뉴스들의 특징을 좀 꼽자면 어떤 걸 좀 들 수 있을까요?
네, 이거는 그 미국의 크리셀리스 라이트라는 교수분께서 하신 말씀이신데요.
네. 음,
가짜뉴스는 전체를 드러내지 않고 일부만을 확대해서 드러내는 경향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네.
요거와 관련해서 제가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기자님이랑 조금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싶습니다.
음, 네네.
뭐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요즘 백신으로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자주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고 뇌졸중으로 사망했다, 뭐 이런 기사들 보신 적 있죠.
봤습니다.
그 얘기 들으면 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처음엔 어, 일단 헤드라인 먼저 보, 아, 진짜?
네.
뭐? 뭐 그리고 기사를 좀 자세히 보게 되죠.
네.
마음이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좋진 않죠. 보고 나서.
네, 그쵸.
네.
그럼 제가 말을 조금만 바꿔보겠습니다.
음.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고 교통사고로 죽었다.
백신을 맞고 교통사고로 죽었다.
네.
그 얘기의 연관성, 개연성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쵸. 네. 그, 되게 다르게 다가와지잖아요.
그러네요.
네.
네.
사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뇌졸중이든 뭐 교통사고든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을 하든 하지 않든 늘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무슨 말이냐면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을 하든 하지 않든 이렇게 일어나고 있고, 그 순간에 코로나십구 백신이 들어갔다고 해서 코로나십구 백신으로 인해서 뇌졸중으로 사망한 건 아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항상 당국에서 하는 발표 있습니다.
음.
인과관계를 조사를 해봐야 된다.
네.
네, 이, 이 부분이거든요. 상관, 상관관계가 있다고 해서 어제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고 오늘 뇌졸중으로 사망을 했으면 상관관계는 분명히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상관관계가 무조건 인과관계를 담보하지 않거든요.
음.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고 다음날 교통사고로 사망한 거랑 똑같이 이게 상관관계가 있다고 해서 인과관계를 담보하지 않는데요. 사실 요 헤드라인만 보면 사람들은 이걸 구별하지 못하고 그냥 인과관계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네. 음. 받아들인다.
사실 그래서 그 헤드라인이 되게 무서운 겁니다.
음.
그 안에 자세한 내용을 보면 그런 얘기 다 써 있습니다.
네.
인과관계는 더 증명해 봐야 된다.
음.
그리고 뇌졸중은 뭐 늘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지만 우리는 그 자세한 내용보다는 헤드라인만 보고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가짜뉴스의 특징이 이제 크리스 앨리스 라이트 교수님이 일부를 드러낸다라는 건데요.
음.
요런 부분이 있다라는 걸 조금 인지를 하신다면 네, 조금 우리가 뉴스를 보는데 좀 비판적으로 볼 수 있는 힘이 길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실제 사실을 담은 뉴스보다 좀 단순하고 자극적인 그런 정보들이 오히려 더 멀리 퍼지고 더 깊이 이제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는데 저는 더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아까 얘기했듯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고 뇌졸중으로 사망했다가 사실이 아닌 게 아니거든요.
네. 네. 음.
사실이거든요.
네네네네.
사실은 사실이지만 결국은 이거랑 똑같거든요.
음.
제가 그, 그 기자님이 입고 입는 옷을 하얀색이라고 한번 주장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뭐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무슨 말씀이신지.
그죠?
네.
근데 하얀색이잖아요.
음.
여기 분명히 하얀 줄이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하얀 줄이 들어갔어요.
요걸 드러내서 하얀색이라고 주장을 하고 나중에 따지면 하얀색이 있으니까 하얀색이라고 한 건데 왜 그러냐.
네. 음. 음.
근데 전반적으로 보면 하얀색으로 느낌이 오지를 않는 거거든요.
네.
결국 전반적인 그 어떤 심지가 무엇인지, 주제가 무엇인지를 가지고 드러내야 되는데 이제 이걸 unpacking effect라고 합니다.
네. 음. 음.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뭘 내놓느냐에 따라서 A를 내놓느냐 B를 내놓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확 달라지는 부분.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이라고 해서 책임에서 벗어나지는 게 아니라요.
음.
사실이더라도 거기서 무엇을 드러내는 게 어떤 의미와 본질에 가까운지 이런 거를 돌아볼 수 있는 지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음. 아, 이 사실은 사실이더라도 분별이 중요하다는 말씀으로 이해가 되네요.
그렇죠. 얼마나 본질에 가까우냐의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음.
네.
이 가짜뉴스가 심지어는 뭐 기억을 조작하기도 한 사례가 있나요?
기억 연구로 유명한 그 심리학자인 엘리자베스 로프터스라는 연구팀이 예전에 그 아일랜드에서 낙태 찬반이 되게 합법화를 하냐 마냐로 되게 갈등이 있었던 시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이 찬성론자와 반대론자를 모아놓고 삼천여 명을 모아놓고 그 사람들한테 반대편 사람들이 잘못을 저질렀다라는 가짜 뉴스를 보여준 겁니다.
음. 아.
네, 찬성론자한테는 반대론자가 그 어떤 잘못을 저질렀다라는 뉴스를 보여줬고요.
네.
반대론자한테는 찬성론자가 어떤 잘못을 했다라는 뉴스를 보여줬습니다.
음.
그랬더니 놀랍게도 이 사람들이 그 보여준 내용과 덧붙여서 비슷한 내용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걸 그 연구 결과에서 봤습니다.
음.
그리고 나중에 가서 알려줬습니다.
네네.
우리가 보여줬던 건 사실은 가짜 뉴스였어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만들어냈던 그 기억들은 그대로 갖고 있었다 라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사실, 음. 어. 네. 아.
그래서 이런 부분이 참 무섭다.
음. 아, 무섭네요, 정말.
네. 그래서 우리 기억에 대해서 네, 확신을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 자, 어쨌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이 가짜뉴스는 소비가 돼요. 그 심리는 뭘까요? 그걸 소비하는 사람들의 심리.
저는 핵심은 빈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빈 공간이요?
네.
어.
혹시 기자님 예전에 우리가 과학 실험 시간에 맹점 관련해서 했던 그 실험이 하나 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아, 네. 네.
그 연필 있지 않습니까?
네.
연필은 끝이 흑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 그 밑에는 나무로 되어 있는데 이제 한쪽 눈을 가리고 이렇게 옆으로 쭉 다가오다 보면 그 흑심이 딱 맹점에 딱 머무르는 딱 그 지점에 멈추는 순간 그 흑심이 이제 그 나무 색깔로 채워지는 약간 그런 식의 그 실험이 있었는데요.
아. 예, 예. 음. 음. 네.
저는 딱 그게 떠올랐거든요.
아.
뭐냐면 우리 눈에는 맹점이라는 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보이지 않는.
음.
그러니까 혈관과 신경이 빠져나가는 구멍이 필요해서요.
음.
그 구멍에는 망막세포가 없습니다.
음.
근데 지금 기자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시청자도 그렇고 맹점을 보고 있는 사람이 있나요?
네.
없죠.
없죠.
맹점이 없죠.
네.
채워 넣는 겁니다.
아.
그 뇌에서 주변 이미지로 채워 넣는 겁니다.
음.
결국 인간은요, 애매하고 불확실한 걸 견디지 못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애매하고 불확실한 거는 가짜라도 채워 넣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지도가 없는 것보다 틀린 지도라도 있는 게 낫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이 저는 인간에게 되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예. 음.
애매하고 모르면 애매하고 모르는 대로 둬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두지 않습니다.
음.
빈 공간이 생기면 무엇으로라도 채워 넣어서, 그리고 그걸 사실인 양 여기면서 세상에 많은 어떤 문제와 모순들이 여기서 저는 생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좀 구분이 잘 안 갈 때, 그러니까 상황이 좀 애매할 때 뭔가 자신이 원하는 시나리오를 채워서 그거를 사실인 것처럼 사실인 양 믿어버리는 그런 심리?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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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낙태 찬반 실험처럼 그렇게 채워 넣은 다음에 채워 넣은 걸 내가 그걸 기억을 해야 되거든요.
아, 네네.
이건 내가 채워 넣었다라는 걸 기억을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기억 중에 가장 취약한 것 중에 하나가 출처 기억입니다.
어, 네.
네, 왜냐하면 우리가 뭐 어떤 내용은 기억이 나도 이거 어디서 봤더라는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
아, 네, 네네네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한번 평생이 갈라지기 시작하면 엄청 멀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 사회의 갈등이 다 그렇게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처음엔 살짝 갈라졌는데 그게 자꾸 만들어낸 확증 편향된 음. 증거들만 모으고 모으고 하니까 양극단에 가 있는 그런 경우들이 저는 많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아까 서두에 말씀하셨던 그 한강변 사망 사건과 관련해서도 뭐 소문 억측 무성했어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보면은 그 좀 자극적인 쪽으로 추측과 어, 이런 게 좀 몰라갔다. 이런 의견이 있거든요. 그게 사실이거든요.
네. 만약에 이 사건이 있고 친구의 반응이 일반적인 예측대로 돌아갔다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음.
사실 우리가 일반적인 예측대로라면 친구도 되게 많이 걱정을 하면서 찾는데 되게 많은 에너지를 쓰고 되게 노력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인다면 아마 이 사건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을 겁니다.
네. 네네. 음.
왜냐하면 일반적인 사람들이 예측하는 거와 그림이 맞아떨어지니까 빈 공간이 생기지가 않는 겁니다.
음. 아, 참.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달리 친구가 반대 방향에 서서 뭔가 대응하고 방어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니까 여기 갑자기 빈 공간이 생긴 겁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사실 빈 공간은 빈 공간대로 둬야 되거든요.
음.
그게 사실 가장 건강한 겁니다.
음.
근데 이 빈 공간에다가 이제 온갖 시나리오를 채워 넣는 거죠.
혹시 그 가짜 뉴스에 좀 더 쉽게 현혹이 되는 사람들이 따로 있을까요?
네, 이거와 관련해서 재미있는 사례가 하나 있어서 제가 찾아봤는데요.
아, 그래요? 네.
천구백삼십 년대에 미국 씨비에스 라디오에서 우주전쟁이라는 드라마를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음. 네. 음.
근데 일부 사람들이 그 드라마를 보고 실제로 외계인이 침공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패닉에 빠졌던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 당시에 라디오라는 게 처음 생겼다고 합니다.
네.
근데 사람들 너무 신기한 거죠. 그때 이 차 세계대전 당시였던 거잖아요.
음. 음.
지구 반대편이 막 유럽에서 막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게 동시간에 이야기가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되게 놀라운 경험을, 너무 놀라운 경험을 했던 거고, 드라마로서 우주전쟁이라는 걸 방영을 했던 건데 사람들이 이게 또 진짜인 줄 알고 착각을 했던 겁니다.
네. 신기하죠? 예. 음. 아. 네.
근데 일부 사람들은 그렇게 착각을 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착각을 하지는 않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래도 일어난 현상이니까 이제 과학자들이 궁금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음. 네.
그렇게 착각을 하지 않은 사람들의 힘은 무엇일까라고 조사를 해봤더니 이분들이 결국은 비판력인 겁니다.
음. 아.
듣고 거기에 빠지지 않았던 사람들이 했던 행동이 두 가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내재적 체크와 외재적 체크라고 그, 그 연구팀이 기술을 했었는데요.
음. 예.
내재적 체크라는 건 뭐냐면 이 사람들은 어 이거 원래 이 그 드라마가 원작 소설이 있는 거였다.
아.
어 저거 내가 읽었던 소설인데?
음.
아니 아무리 화성에서 <laughs> 침공을 하더라도 이렇게 빠른 시간에 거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와?
음.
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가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음.
뭐냐면 늘 내가 감정이 앞서는 거는요, 가짜 정보들이 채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우리가 콜드하게 받아들이는 거는 가짜 정보를 채우지 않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내가 뭔가 감정이 너무 과하게 올라온다, 이때는 위험 신호다라는 걸 좀 인식할 수 있다면 우리가 이런 거를 조금 더 가짜 뉴스와 진짜 뉴스를 구별할 수 있는 힘이 좀 더 생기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음. 아. 근본적으로 그 책임은 어디에 좀 물을 수 있을까요, 이걸?
분명 말씀하신 대로 소셜미디어가 그걸 확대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저는 그 근본에 문제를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음.
처음에 얘기했듯이 가짜뉴스의 근본은 빈 공간이거든요.
음.
그럼 이 빈 공간을 누가 만들었냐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에 의대생 사건 일어났었을 때도 친구 A씨의 가족이 뭐 경찰서장이다 뭐 이런 그 소문들이 퍼졌었잖아요.
음.
근데 경찰에서 아니라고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믿질 않아요.
음. 네.
그럼 여긴 빈 공간이 있다는 건데 이 빈 공간은 도대체 누가 만들었을까?
음. 음.
먼 과거에 우리가 과거에 그러한 그 공권력이 그러한 행위를 보여주지 않았다면 거기엔 빈 공간이 생기지 않았을 텐데 과거부터 그러한 행위를 해왔기 때문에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는 그게 계속 빈 공간으로 남아있는 거죠.
음. 음.
아까 언론 얘기도 좀 했었지만 언론도 unpacking effect. 그러니까 이걸 흰색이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이런 짓을 언론이 많이 했습니다.
네. 음, 음.
솔직히. 이건 흰색입니다. 그래 나중에 따지면 흰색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이렇게 했던 일들이 언론이 많이 해왔었고요.
네네.
그런 걸 일반인들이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아, 이걸 흰색이라고 주장을 하는 언론이구나.
음.
언론이 하는 말 다 믿으면 안 되겠구나.
음. 음.
그러니까 다 빈 공간이 생겨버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의 본질은 결국 빈 공간을 만들었던 기득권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지금이야 뭐 에스엔에스가 좀 활성화돼가지고 많이 이제 그런 가짜뉴스들이 활개를 치는데, 뭐 티비라든가 별다른 매체가 없었던 과거에도 가짜뉴스는 있었다.
네.
사실이죠.
네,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저희한테는 좀 안타까운 사건인데요.
네. 음.
천구백이십 년대에 관동대지진이 있었을 때 조선인 대학살이 있었습니다.
예. 음. 음.
이게 이제 가짜뉴스에 의해서 행해진 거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입소문으로 조선인 폭동이 일어났다.
네. 음.
그러니까 퍼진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일본인 입장에선 아, 폭동이 일어난 조선인은 다 죽여야 돼 라고 해서 대학살이 일어난 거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은 에스엔에스가 발달하지 않든 발달하지 않든 이렇게 빈 공간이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거기에 가짜뉴스가 채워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가짜뉴스는 참 치명적일 수가 있어요. 아주 위험할 수 있고, 적어도 좀 균형을 잡아가면서 시각을 갖는 게 필요한데 좀 어떤 노력이 좀 있어야 할까요?
네. 음. 저는 빈 공간은 빈 공간으로 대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빈 공간을, 빈 공간으로 두고, 음,
빈 공간으로. 네. 뭐냐면은 결국은 우리가 어떤 그 자극적인 기사일수록 좀 더 빨리 퍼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음, 예,
그 이유는 감정이 일어나기 때문이거든요.
음,
아까도 한번 언급했지만 감정이 앞서는 경우에는 우리가 잘못된 정보를 채워질 가능성이 되게 높은 시기예요.
아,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실험도요. 낙태 찬반 이게 정치 문제거든요.
네,
되게 이건 감정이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면 낙태 찬성론자 입장에선 반대론자가 적이고요.
음,
반대론자 입장에선 찬성론자가 적입니다. 적이라는 건 되게 커다란 감정이 일어나고 그 감정에 가짜뉴스가 끼어 들어오니까 옳다구나 하고 아, 저 새끼들은 나쁜 놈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감정이 앞섰다. 그럴 때는 오히려 헉, 내가 지금 조심해야 되는 순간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힘.
아,
그래서 한 발짝 멈춰야 됩니다.
네,
실제로 연구 결과, 연구에서도요. 뉴스가 퍼질 때 우리는 쉽게 공유를 하잖아요.
네, 네,
그 공유하기 전에 한번 팝업을 띄워서 이 뉴스 정말로 공유하시겠습니까?
아,
라는 그 스텝만 한 번 더 넣어도요, 공유되는 확률이 줄어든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감정이 앞선다. 이때는 위험 신호다. 그러니까 한 발짝 멈추자라는 생각을 할 수 있으면 우리 사회가 좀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아, 뭐 보면은 이제 입맛에 맞는 뉴스만을 쫓는 사람들이 적지 않아요.
그렇죠.
그 좀 다양한 매체 정보들을 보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건가요?
꼭 그렇지만은 또 않습니다.
그렇죠. 예.
뭐냐면은 사실 이것만 보는 것보다는 다른 걸 보는 게 좋기는 한데요.
음, 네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다른 걸 볼 때 내가 반감만 일어난다. 반감만 일어난다면 오히려 안 좋은 거죠.
음, 아, 아,
사실 아까도 얘기했듯이 감정이 무서운 거거든요.
음,
이거를 객관적으로 내가 볼 수 있는 힘이 있으면 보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음, 네네.
봐, 이 새끼들. 이 새끼들 또 호도하고 있어 라는 식으로 반감만 일어난다 하면 결국은 다양한 매체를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그 비판력과 검증력이 더 중요한 문제가 되는 거죠.
음, 네. 네네. 음. 근데 단지 뭐 그 사실을 찾고 또 그 틀린 부분을 지적하는 걸로가 어, 이 가짜 뉴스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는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부분을 좀 채울 수 있을까요?
네.
그런 부분은.
네. 더 중요한 건 저는 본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하얀색 팩트를 체크하면은요, 관련된 증거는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 엄청 많습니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항상 언론사가 생각을 하고 본질에 맞춘 언패킹, 무엇을 끄집어낼지까지도 언론사의 역할이다 라는 걸 전 돌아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네, 네. 음, 음,
팩트라는 미명 아래에 사실 그 좌쪽을 지지하는 언론사는 거기에 맞춰서 언패킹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우쪽에 있는 언론사는 거기에 맞춰서 언패킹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백신이라는 거, 지금 코로나십구라는 사태의 본질은 대한민국의 전체 건강, 이 본질이고, 이 건강에 맞췄을 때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인지, 거기에 맞춰서 어떤 정보를 꺼내야 되느냐를 정해야 되는데, 사실 지금 돌아가고 있는 언론은 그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이라는 본질에서 벗어나서 아, 나는 좌니까, 나는 우니까 거기에 맞춰서 계속 언패킹, 정보들을 끄집어내고 있고, 나중에 따지면 사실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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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하고 있는 게 지금 현 상태가 아닐까.
음,
네, 본질을 볼 수 있는 힘, 이게 좀 언론사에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이게 아이러니하네요. 본질을 본다고 이제 그 언론사들에서는 많이 얘기를 하는데 정작 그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이 많다라는 의견은 분명히 받아들여야 할 겁니다. 네, 네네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그래서 언론들이 빈 공간을 만들어낸 거고요.
네.
네.
자, 이 가짜뉴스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좀 당부해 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빈 공간은 빈 공간으로 둘 수 있는 게 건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음, 네.
사실 이 얘기가 나온 이유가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정신과 의사다 보니까 어, 내담자와 상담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내담자와 상담을 하다 보면은요, 이런 경우들이 꼭 생깁니다.
음.
뭐냐면 아직 그 근거가 충분하지 않은데 이렇다라고 확신을 할 때가 생겨요. 상담을 하다 보면 내담자분이.
어, 네, 네. 어,
저는 이럴 때 딱 촉이 돌아갑니다. 어, 여기에 내담자의 어떤 콤플렉스와 맞닿아 있구나.
음,
왜냐하면 확정하고 싶은 거죠.
아, 네.
네. 그래서 결국은 근거가 충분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확정을 두는 순간 여기서 결국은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네.
우리 사회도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애매한 건 애매하게 두고 확실해질 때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 속도의 미덕이 우리 사회에 생긴다면 제 내담자가 건강해지는 방법이 그거거든요.
음,
애매할 때는 아, 선생님 아직은 이게 확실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고 할 수 있을 때가 되게 건강한 상태거든요.
음,
우리 사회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확실하지 않을 때는 확실하지 않게 둘 수 있는 힘, 어, 이게 우리 사회에 정착이 된다면 우리 사회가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아, 한 번 말하면 거짓말이라고 하고 두 번 말하면 의심을 한다. 또 세 번 이상 말하면 더 이상 의심을 하지 않더라. 이 말은 세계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히틀러의 오른팔이었던 파울 요제프 괴벨스가 했던 말이라고 하는데요. 이 가짜뉴스가 진짜뉴스로 둔갑하는 시대에 우리 살고 있습니다. 자, 중요하고 자극적인 정보일수록 좀 더 공을 들여서 살피는 그런 자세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